반갑사마 웅사마입니다. 하하하, 오랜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제가 요즘에 명상을 만드느라고 <laughs> 예, 어, 모습을 좀 오랜만에 보였죠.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웅사마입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 수가 늘어나시고 어, 한 분 한 분 늘어나시고 계시고 조회수가 아직 뭐 수입은 되지 않지만은 조회수가 어, 삼백오십 회, 사백 회쯤으로 이게 가고 있는 어, 조회수의 그 영상도 있는데요. 정말 사랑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많이 노력하는 웅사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 자, 이번 시간에는 자신의 원래 자신을 나타낼수록 사람들에게 빛을 발한다입니다. 아, 목이 뻐근하니까 한번 해주고요. 예, 여러분 진정한 자신 여러분을 숨기지 말고 드러내십시오. 이게 숨기지 말고 드러내시라는 것이 뭐 <laughs> 바바리 코트를 입고 <laughs> 바바리맨을 하려 하시라는 게 아니고, 예, 그러면은 범죄입니다. 큰일 납니다. 그러시라는 게 아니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회의 세뇌가 되어서 우리 자신을 너무 많이 숨기고 있다. 예를 들면요, 내가 힙합을 좋아해. 그러면 힙합 스타일로 입고 다니는 거예요. 물론 회사에서는 회, 회사 규율상 어쩔 수 없이 뭐 정장에 넥타이를 메고 다녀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시간 말고 자유, 자기 자유 시간에는 힙합을 좋아하시면은 힙합 스타일로 입으시고, 정장을 좋아하시면 정장을 입으시고, 세미 정장을 좋아하시면 세미 정장을 입으시고, 캐주얼을 좋아하시면 캐주얼을 입으시고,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로 입으시고, 자기에 맞는 체형에 자신이 원하는 체형의 옷을 입으세요. 뭐 약간 세미 오버핏, 완전 오버핏 또는 뭐 슬림핏 이렇게, 청바지도 이렇게 바지 같은 경우에도 슬림핏, 뭐 약간 통큰 핏 이런 핏이 있잖아요. 배기핏 뭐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핏이 있듯이 우리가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원하, 남들이 원하는 대로 아닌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의 빛을 발하셔야지만 여러분을 사랑해, 여러분을 많이 사랑해 줄 수 있어요, 사람들이. 근데 이것이 혼동이 되어서 우리 특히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심한데요. 남들에게 뭐 튀지 마라, 뭐 잘난 척 하지 마라, 남들 앞에서 no를 외치지 마라, 그, 그냥 yes, 무조건 yes, yes, yes만 하라. 남들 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인생이다. 어, 저희 부모님도 조금, 어, 그러신데요. <laughs> 패드립인가요? 어, 너무 그 사회관념이 세뇌가 많이 되셔가지고 남들 하는 대로 사는 것이 인생이다, 그리고 행복이다라고 하는데 그 결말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것이 남들 하는 대로 살았어요. 아무 문제가 없이 살았어. 근데 너무 무난하고 평탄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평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왜 문제가 없, 문제가 있느냐, 문제가 없지가 않고 문제가 있느냐. 너무나 평탄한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그 끝은 낭떠러지예요. 끝은 낭떠러지. 그래서 내가 남들 하는 대로 살았는데 왜 행복하지가 않지? 그 행복한 명예퇴직 당하고 그런 분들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그까지는, 그 전까지는 뭐 수입도 있고 하니까 내가 그냥 행복하게 살아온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거예요. 그리고 라이트 형제도 비행기를 개발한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laughs> 어, 정신이 나갔다고 했어요. 그런데 자기 믿음을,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한 덕분에 우리가 풍요로운 생활 아시다시피 그 무거운 비행기가 그 사-, 많은 사람들을 태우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하늘을 슝슝 날아다니게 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자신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자신을 믿으셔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에요. 건강이든 부든 인간관계든 여러분의 성공이든 뭐든 간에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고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저도 유튜버를 한다 하면은 그 저희 어, 엄마께서 <laughs> 정신 나간 짓이라고 <laughs> 하셨어요. 그런데 저는 유튜브를 꿋꿋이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수도 늘 감사하게 구독자분들도 늘어나시고 여러분들과 소통하여서 너무 행복해요. 이것이 남들 하는 대로 그냥 직장 원하지도 않는데 돈 때문에 다니는 직장 이렇게 다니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물론 현실과 타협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남들 하는 대로 그냥 하는 따라가, 따라가 보면은 행복하지가 않아요. 저는 어릴 때부터 이거를 빨리 깨달아서 천만다행인데요. 그래서 어, 저는 배우 지망생이기도 하고 동시에 유튜버이기도 하고 백수이기도 하고요. <laughs> 유튜버임과 동시에 지금 백수입니다. 물론 뭐 잠깐 알바 자리를 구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가능한 저의 적성에 맞는 분야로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자기를 먼저 사랑하고 자신의 빛을 발하려면은 남들이, 남들에게 여러분을 남들이 사랑받으려면은 남들이 여러분을 사랑을 많이 해주려면 여러분이 원하는, 여러분이 원하는 직장, 원, 여러분이 원하는 인생을 사셔야 돼요. 남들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면 안 돼요. 물론 성공한 사람을 따라해야 된다. 이거 성공하겠어 성공한 사람을 따라 성공하려면 성공한 사람을 따라해야 된다. 그 말은 맞아요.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멘토를 정하시고 그 사람을 따라하세요. 그 사람을 따라하되, 근데 그 사람을 따라하는 것까지 따라하는 건 좋은데 발전을 해야 돼요. 우리가 그냥 멘토를, 멘토를 따라, 멘토를 따라하는 건 좋은데 그냥 남들 따라하는 원숭이가 되면은 안 돼요. 그렇게 되면은 가다가 이렇게 폭삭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돼요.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이 사회적인, 특히 대한민국 사회의 사회적인 관념 때문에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적성을 모르겠어요. 남들 하는 대로 그냥 해- 하고 그냥 살았는데 내가 가는 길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면은 일단 자신, 자신도 행복하지 않고 여러분 자신이 행복하지 않으면 남들 보기에도 행복해 보이지가 않아요. 물론 여러분의 속사정까지 다 관심이 없으셔서 여러분의 불행까지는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은 남들 하는 대로 따라가면은 어, 결말은 낭떠러지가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남들 하는 대로 뭐 대기업 갔더니 뭐 의사 변호사 됐더니 불행해서 다시 그 저희 아버지 친구분께서 남들 하는 대로 그 대기업에 갔더니 <laughs> 어 너무 적응이 안 돼가지고 지금 그 높은 연봉에 그 상당히 환상적인 그 환경을 받아왔는데도 행복하지가 않아서 지금 시장에 배추 장사를 하고 계시는데 너무 행복하대요. 그 웃음꽃이 피고 그 활짝 웃는 모습이 너무나 행복해 보이시고 자기 열정에 맞고 열정이 느껴지는 그 희열감에 열정이 느껴지는 표정을 그 열정의 전문가의 그 아주 그 톡톡 튀는 화학적인 <laughs> 세로토닌, 도파민, 엔돌핀이 도는 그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세요. 그렇게 하셔서 꼭 그것이 티비나 뭐 신문이나 뉴스에 나와야 할 정도로 그런 높은 질량의 일을 하시라는 것이 아니시고, 물론 어, 빛의 일꾼 분들께서 또는 이번 생에 윤회가 마지막이신 분은 그 목표 미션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뉴스나 신문이나 티비에 꼭 나오셔야 하는 직업을 택하셔야 되는 분도 계시지만은 우리가 남들 따라해서 원숭이처럼 따라갈 것인가, 그렇게 과연 그렇게 하면 행복할 것인가, 전혀 행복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남들 따라하는 대로 하시면은 별로 웃지를 못해요. 행복하지가 않으니까 별로 웃지를 못, 못하고 돈 때문에 하는 것은 열정이 느껴지지 않으니까 그 표정이 다 보여요. 이게 마흔 살이 되면은 링컨 아저씨가 마흔 살이 되면은 우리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인상이 그 마흔 살 이상부터 우리 대자연의 나이로 어른의 나이에 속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행복하지가 않고 마흔 살 전까지는 그래도 방황을 하셔도 많이 괜찮은데 마흔 살부터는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정하셔서 올바른 방향으로 정하셔서 나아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야지만 여러분이 행복하고 여러분 자신 스스로가 행복해야지만 남들에게 행복을 나눠줄 수가 있고 사랑을 받은 사람이 사랑을 나눠줄 수 있고 부를 가진 사람이 부를 나눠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서도 행복하시려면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인생을 선택을 하시고 어, 사회관념, 대한민국 사회관념 이것을 뿌리 뽑아버리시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곰곰이 자신의 상위자의 직감을 믿어보세요. 자기의 곰곰이 자신을 사랑하면서 내가 지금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남들에게 헌신을 하고 내가 열정이 느껴지는 분야에 일을 하고 있다면 어떤 분야를 일을 하고 있을까? 돈과 상관없이요. 그렇게 하면은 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 아주 행복한 모습을 하고 열정적으로 막 으쌰으쌰하게 좀 막 아, 오늘 회사 가기 싫은데 억지로 돈 때문에 가야 되는데 이런 마인드로 하시면은 남들 따라서 가시면은 그것이 행복하지도 않고 남들 보기에도 여, 여러분을 사랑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열정이 느껴지지 않아서 행복해 보이지가 않고 여러분을 따르는 카리스마가 없어져요. 딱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것이 여러분이 일을 열심히 제일 열심히 할 때 사람이 가장 아름다워 보일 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뭐 외모가 잘나서 뭐 키가 커서 물론 뭐 뭐 체격이 좋아서 뭐 날씬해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새알이 <coughs> 아 새알이 걸렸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물론 매력이긴 한데요. 우리가 가장 이게 땀에 송골송골 땀이 맺히면서 막 아니면 땀을 뻘뻘 식은 땀을 뒤에 뻘뻘 흘리면서 자기 좋아하는 열정적으로 일을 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것이 마치 대자연의 위대한 작품을 보는 것처럼 아름다운 광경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어 행복한, 지금 당장 돈이 되지 않더라도 근데 열정적으로 일하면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열광을 하고 또 자신의 분야에 맞는 적성에 맞는 분야에 일을 하면은 사장님이 뭐 또 부장님이 보기에도 와, 저 저 직원 진짜 열심히 한다 해서 열정이 느껴져서 승진시켜 줄 수도 있고 연봉이 높아질 수도 있고 아주 좋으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분야에 맞게 자신을 먼저 사랑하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분야에 적성에 맞는 분야를 선택하시고 열정적으로 하세요. 열정적으로. 열정적으로 하셔야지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호응을 한다. 아시겠죠? 예, 어, 이 강의는 이렇게까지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가 더 많지만 지루해질 수 있으니까요. 예, 사마사마 웅사마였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laughs> 명상 만드느라고요. 그럼 다음에도 또 알찬 강의로 뵙겠습니다. 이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뿅!